굉장해요. 나도 아름다운 마음을 갖고 모두의 행복을 위해 살아가고 싶어요. 모두를 위해서라면 죽어도 괜찮아요.
조반니는 눈시울이 뜨거워지는 것을 느꼈어요. 여러분도 그렇게 생각하고 있군요. 남을 구하기 위해 죽는다면 행복한 거라고. 저도 이걸로 안심이에요. 청년의 말에 캄파넬라의 얼굴이 어쩐지 환해져서 별처럼 빛나는 것 같았어요. 덜컹, 덜컹덜컹. 기차는 찬란하게 파란 빛으로 반짝이는 강가를 힘차게 나아갔어요. 올리브 숲 위로 이따금씩 공작새가 휙휙 달리는 모습도 보였어요. 날개를 접었다 펼 때마다 드문드문 푸른 빛이 반사되었죠. 은하수에서 검게 반질거리는 머리를 한 돌고래가 튀어나오더니 다시 물속으로 들어가는 것도 보였어요.
저건 분명 쌍둥이 별님의 궁전이야.
여자아이가 창밖을 가리키며 외쳤어요. 수정으로 만든 것 같은 투명한 작은 궁전이 구름을 타고 남색 하늘 가운데에 떠 있었어요.
쌍둥이 별님은 늘 피리를 불고 있다던데.
하늘 궁전이 있는 쪽으로 귀를 기울이자 한 번도 들은 적이 없는 아름다운 소리가 바람을 타고 마음 깊은 곳까지 들려왔어요. 기차는 점점 강에서 멀어져 절벽 위를 달렸어요. 옥수수떼가 조금씩 늘어나더니 아름다운 하늘 들판의 지평선 끝까지 그 일대가 전부 옥수수밭이 되었어요. 멋지게 주름 잡힌 옥수수대의 이파리 끝에는 다이아몬드 이슬이 가득 매달려 빨갛게 파랗게 불타는 듯 반짝반짝 빛났어요. 그 들판 끄트머리에서 신라처럼 희미한 멜로디가 들려왔어요.
신세기 교향곡이네.
여자아이가 들릴 듯 말 듯 낮은 목소리로 중얼거렸어요. 그 음악은 끓어오르다 점차 강렬해졌어요. 그리고 무언가 움직이는 낌새가 느껴지더니 옥수수밭 한복판에서 수많은 인디언들이 우르르 튀어나와 춤추듯이 기쁘게 말을 달려 빠져나가는 것이 보였어요. 강 건너편이 갑자기 붉게 변했어요. 하늘에 새빨간 불이 타올랐어요. 루비보다도 더 빨갛게 하늘을 활활 태울 정도로 뜨겁게 타올랐죠.
저건 전갈의 부리야.
전갈은 독충이잖아. 박물관에서 알코올에 담긴 것을 보았어. 독이 있어서 물리면 죽는다고 선생님이 그러셨어.
어째서 하늘에서 타고 있는 걸까?
아빠한테 들었는데 아주 옛날 들판에 전갈이 한 마리 있었대. 전갈은 작은 곤충 따위를 잡아먹고 살았대. 그러던 어느 날 족제비한테 들켜서 꼼짝없이 잡아먹히게 되었대. 전갈은 온 힘을 다해 도망치다가 결국 우물에 빠졌어. 우물물에 빠져 죽게 되었을 때 전갈은 그제야 깨달았대. 이렇게 될 거였으면 처음부터 자기가 족제비에게 먹혔으면 좋았을 거라고. 그래서 하느님께 기도했대. 하느님, 다음에 다른 몸으로 태어난다면 부디 남의 진정한 행복을 위해 내 몸을 사용해주세요 하고 말이야. 그랬더니 전갈은 어느새 자기 몸이 새빨간 아름다운 불이 되어 어두운 밤하늘을 비추고 있는 것을 보았대.
하느님이 전갈의 소원을 들어주셨구나. 좋은 이야기네.
전갈은 모두를 위해 그렇게 하늘의 표시가 되어 자기 몸을 계속 태우는 거였어. 나 전갈이 좋아졌어.
조반니는 가슴속으로 그리고 몸 안으로 빛이 들어오는 것 같은 기분이 들었어요.